갱년기 여성은 나이 들수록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은 몸에 있는 산화 스트레스가 되게 높아지거든요. 운동을 해도요, 자유 라디칼, 그리고 free radical이라고 하는 몸을 공격하는 그런 나쁜 산화 스트레스가 많이 생겨요. 제가 다이어트를 시켜보면은 중년에 들어서 살을 빼고 나서는 안 걸리던 이상한 병들이 생겨요. 근데 이거를 없애려면은 일단 지방을 걷어내야 돼요. 지방을 걷어내려면은 식단 조절을 꼭 하셔야 돼요. 비타민C 좀 고용량으로도 많이 챙겨 드시고, 그다음에 저는 또 챙겨 먹는 게, 안녕하세요. 저는 비아이오 성형외과의 공동대표 원장이고 성형외과 전문의인 유혜미입니다. 저는 주로 안티에이징 시술을 하고 있고 조금 더 건강하고 고운 얼굴을 가질 수 있도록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저속노화 다이어트의 정석이라는 책을 낸 작가이기도 하고요. 수술만 하고 시술만 하는 성형외과 의사가 아니고 전반적인 삶을 다 아름답게 바꿔주는 의사가 되고 싶습니다. 갱년기 여성은 몸에 있는 에너지 그리고 호르몬이 점점 바뀌어요. 얼굴이 붉어지고 기미도 올라오고 괜히 화가 잘 나고 살도 잘 찌고 뭔가 잘 붓고 몸이 되게 피곤하고 그렇게 바뀌어요. 아무래도 여성 호르몬이 적게 나오는 상태가 되는 거죠. 난소의 기능이 떨어지다 보니까 난소에서 또 우리 자궁에서 만들어내는 에스트로겐 분비가 감소하게 되면은 그거에 따라서 또 지방도 더 잘 붙고 에스트로겐이 분비가 적어지면서 약간 여자들 성격도 조금 남자다워지잖아요. 이런 에스트로겐 감소가 되면서 살이 더 잘 찌는 그런 몸으로 바뀌기 때문에 특히 갱년기 이후에는 살이 더 잘 찌고 감정 조절도 조금 어렵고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보통 병원에 오는 사람들은 다 미용적인 목적으로 오기 때문에 갱년기 이후에 탄력이 확 떨어졌다 그러고 또 많이 피곤하다 그러고 잠이 안 온대요. 잠을 못 자면은 식욕 억제 호르몬은 감소하고 식욕이 막 오르는 호르몬, 그 중에서도 뭐 그렐린 호르몬 이런 것들은 또 상승을 하게 되니까 식욕이 괜히 땡기게 되는 거죠. 그리고 감정도 자꾸 컨트롤이 잘 안 되고 왔다 갔다 하니까 식욕이라는 거는 또 우울한 감정과도 연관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되게 우울할 때 떡볶이 먹으면 또 비빔밥, 고추장 비벼 먹으면 기분이 좋아지듯이 약간 이런 우울한 감정과도 식욕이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계속 먹게 되고 또 먹다 보면은 살이 찌고 살이 찌는데 피곤하니까 운동은 안 하게 되고 또 잠은 안 오고 이런 식이 되니까 계속 예민한 상태, 또 얼굴은 피곤해지니까 다크서클 생기죠. 처지죠. 뱃살 나오죠. 특히 뱃살이 많이 찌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에스트로겐이 감소하면 또 뱃살이 많이 찌거든요. 그런 원인들이 이제 얼굴과 몸을 다 늙고 뚱뚱하게 만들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뭐 한약 다이어트에서 식욕을 억제해서 살을 빼는 경우, 그리고 위고비를 해서 식욕만 억제하는 경우, 아니면은 굶어서 빼는 경우는 머리가 가늘어지고 여기서부터 빠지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잘못되었다는 걸 느끼셔야 되죠. 그래서 어, 내가 단백질도 잘 챙겨 먹고 하는데 또 빠진다. 그럼 뭔가 또 잘못하고 있는 게 있는 거죠. 잠을 잘 안 잤다든지 아니면 혈류순환이 부족하다든지, 머리에도 혈류순환이 잘 안 가면은 머리가 빠지고 머리가 가늘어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생각하시면은 수분 공급, 그리고 에너지 대사, 그리고 혈액순환 이런 것들이 은근 이런 지표가 되기 때문에 내가 다이어트를 할 때 가만히 누워서 만약에 마사지만 받아서 살 빼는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마사지만 받고 그냥 편안하게 조금 먹고 이렇게 빠지다 보면은 혈액이 펌핑되지 않고 또 영양가가 없다 보니까 머리가 빠집니다. 중노년일수록 살을 급하게 빼면은 가장 큰 게 면역력이 떨어져요. 아파요. 아프면은 저는 다이어트 망한다고 해요. 제가 살을 빼는 기간 동안은 절대로 아프면 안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비타민씨를 되게 많이 먹여요. 그 나이 들수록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은 피곤하고 아픈 게 많아지는 이유가 몸에 있는 산화 스트레스가 되게 높아지거든요. 운동을 해도요, 자유 라디칼, 그리고 free radical이라고 하는 몸을 공격하는 그런 나쁜 산화 스트레스가 많이 생겨요. 그래서 항산화 제품들을 잘 챙겨 먹어야 되고요. 나이 들어서는. 그리고 아프지 않기 위해서는 잠도 잘 자야 되고, 제가 다이어트를 시켜보면은 탄수화물을 끊고 잠도 잘 안 자고 그다음에 식단 관리를 너무 strict하게 하는 분들이 한 삼 킬로그램쯤 빼고 이, 삼 주 되면 다 감기 걸리고 또 면역력 떨어져서 몸살 앓고, 그다음에 뭐 어떤 심한 분들은 탄수화물 끊고 폐렴이 걸리는 분도 있었고요. 의사분도 그랬고, 또 어떤 분은 방광염에 걸리기도 하더라고요. 중년에 들어서 살을 빼고 나서는 안 걸리던 이상한 병들이 생겨요. 그리고 뭐 헤르페스 올라오고 뭐 손에 한포진 올라오는 경우도 있고, 그럴 때는 내 몸에 영양분 뭔가가 부족한 거예요. 적게 먹어서 먹던 게 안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비타민C 좀 고용량으로도 많이 챙겨 드시고, 그다음에 저는 또 챙겨 먹는 게 유산균. 유산균이 그냥 장만 건강하게 하는 게 아니고 면역력에도 되게 큰 영향을 끼치거든요. 그래서 유산균 하루에 하나가 아니고요. 아침, 점심, 저녁. 그리고 피곤할 때는 저는 두 알씩도 먹어요. 그러면은 저는 한포진이 가끔 오거든요. 손에 이렇게 수포가 올라오더라고요. 스테로이드를 보통 의사들은 먹어서 저는 스테로이드를 먹으면은 싹 사라져요. 근데 다음날 또 올라와요. 근데 이걸 스테로이드를 계속 먹기가 그래서 물어봤더니 유산균을 좀 고용량으로 먹으라고 해서 유산균을 아침 저녁으로 두 알 두 알씩 먹었더니 이게 사라지고 다시 안 생기더라고요. 아, 이런 영양분이 되게 중요하구나를 저는 되게 깨닫고 있거든요. 나이 들어서 다이어트 하면서 아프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하고, 왜냐면 한 번 아프면 그 병이 자주 찾아와요. 폐렴 한 번 걸리면 자주 와요, 폐렴이. 그리고 한포진도 오면은 껄핏하면 또 생겨요. 그리고 방광염도 걸리는 사람 계속 걸려요. 뭔가 부족한 거예요. 그러려면은 거기에 필요한 영양분들, 특히 기본은 비타민씨를 좀 더 많이 먹고, 그다음에 뭐 유산균 잘 챙겨 먹고, 비타민 디 이런 것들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영양제 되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약간 round shoulder가 많죠. Round shoulder가 많다는 건 등에 지방이 많아요. 등도 많고 배도 많아요. 근데 이거를 없애려면은 일단 지방을 걷어내야 돼요. 지방을 걷어내려면은 식단 조절을 꼭 하셔야 돼요. 식단 조절 안 하고 먼저 다이어트 한다고 헬스장부터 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건강한 돼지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식단 조절을 하되 식단 조절을 적게 먹는 게 다가 아니고요. 한 가지 팁을 알려주면은 단백질을 세끼 다 먹고, 그래야 베이스적으로 내가 배고프지 않은 베이스를 깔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점심 저녁에는 꼭 비정제 탄수화물을 먹어줘야 돼요. 왜냐면 탄수화물은 몸의 에너지원이고 머리를 쓰게끔 하는 도와주는 애들인데, 탄수화물만 끊게 되면은 머리도 잘 안 돌아가고 또 약간 핑 도는 그런 증상도 있고, 일의 집중력이 떨어지니까 효율성도 떨어지죠. 그리고 면역력도 떨어져요. 탄수화물 끊지 마시고, 그 비정제 탄수화물이라 하면은 약간 통곡물, 자연 그대로의 상태를 사용한 통곡물 빵 또는 고구마, 호박, 감자는 안 되고 오트밀도 되고요. 그러니까 밥 대신에 그걸로 바꿔서 먹어주세요. 아침은 단백질만, 점심은 단백질 플러스 비정제 탄수화물, 저녁도 단백질 플러스 비정제 탄수화물, 이렇게 일단 식단을 짜서 단순화시키세요. 이거를 여러 가지로 변형시켜 먹으려고 하면은 꼭 실수를 하고, 내가 나는 이게 살이 빠진다고 먹고 있지만 그게 살을 찌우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거를 확인하려면은 한 번쯤은요, 그 연속 혈당 측정기를 모두 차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 주간 내 몸에 혈당이 뜨는데 내가 먹는 모든 음식에 점수가 나와요. 그래서 내가 이거를 먹었는데 혈당이 백사십 이상 됐다. 그러면 얘는 꼭 피해서 먹어야 돼요. 그리고 내가 보통 보면 아침에 과일 주스 먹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분들 되게 혈당이 엄청 많이 올라요. 어, 내가 건강에 좋다고 과일 주스를 아침에 먹는데 혈당을 보면은 백사십 이상 떠서 백팔십, 백구십 되는 분들이 좀 있거든요. 그런 분들 특히 당뇨 전 단계는 더 심하고요. 보통은 그렇게 되면은 혈당이 뛰면은 하루 종일 배고프기 때문에 식욕이 계속 올라요. 아침에 과일 주스 또는 요거트 드시는 분들, 요거트 안에도 당분이 많이 들어있고 그릭 요거트나 무당 요거트도 어떻게 보면은 먹어보세요. 혈당이 오를 수 있어요. 그러면 그거는 본인한테는 피해야 되는 거죠. 식단 관리가 조금 어렵다 하면은 일단 그냥 혈당 측정기 탁 하고, 보통 한 십만 원 정도 하거든요, 이 주에. 그래서 그거를 딱 채면은 그 다음부터 모든 음식의 점수가 매겨지면서 시험을 보는 것 같아져요. 그래서 장바구니에서 이제 뭘 담느냐도 좀 더 생각하게 되고, 나의 라이프 스타일을 이 혈당 측정기가 내 혈당이 알려줘요. 이런 것들을 한 번쯤은 해면서 음식 조절을 하시면 좋겠고, 등이 구부러지고 뱃살이 나온 건 근육이 올라가야 되는데 운동하기 되게 귀찮잖아요. 양치할 때 스쿼트 삼십 번 또는 전자레인지 돌릴 때 벽에 대고 팔굽혀펴기 스무 번이라도 해보세요. 안 쓰던 근육이 어? 뭔가 힘이 들어오고 뭔가 접히고 이러네 라고 느끼면서부터 근육량이 은근 올라요. 단백질 먹고 근육 운동하면 무조건 오르게 돼 있어요. 그리고 잠 많이 자고, 이런 것들이 핵심적인 그런 스킬인 것 같습니다.
살이 올바르게 잘 빠지면 뱃살부터 빠져요. 우리 보통 잘못 빼면은요, 얼굴살부터 빠지거든요. 퀭해져요. 그리고 뱃살 잘 안 빠져요. 근데 제대로 빼면요, 뱃살을 제가 초음파로 측정을 하면서 저는 그 다이어트를 시키는데, 보통 한 삼 점 오에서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분들은 어느 정도 피하 지방이 많은 거거든요. 그럴 경우에 또 저는 다이어트도 시키고 지방 분해 주사도 초음파로 보면서 지방층에만 넣는데, 이런 분들이 이 주 한 달 후에 보면은 한 사 센티미터 되는 지방이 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이렇게 줄어들어요. 근데 보면은 지방 흡입을 하신 분들을 보면은 일 센티미터예요. 이렇게 되면은 피하 지방에서는 빠질 게 없고 다 내장 지방에서 빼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제대로 식단 조절만 해도요, 내장 지방이 되게 빨리 빠져요. 그래서 이 뱃살이 잘 빠지면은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 거다. 근데 얼굴살부터 빠지면은 얼굴살보다는 근육이 빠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얼굴도 근육이 상당히 많거든요. 근데 퀭하게 빠지는 거는 눈둘레근 그리고 중안면부 근육이 빠지면은 턱 근육도 마찬가지. 조금 먹다 보면 턱 근육도 감소해요. 그쵸? 많이 덜 씹게 되니까. 기운이 없으니까 웃지도 않죠. 웃어야 중안면부 근육이 이렇게 볼렁볼렁 하면서 되게 귀여워지는데 웃지도 않죠. 피곤하니까 입꼬리 내려가죠. <laughs> 인상 쓰죠. 점점 얼굴이 점점 퀭해지는 얼굴이 되는 거죠. 잘못 빼면은 얼굴 근육부터 빠지고 제대로 빼면은 뱃살부터 빠집니다. 제대로 빠질 때 몸의 변화는요, 잠을 잘 자요. 그리고 자고 일어나면은 피로가 없어요. 그리고 저는 살을 뺄 때 두 달 동안 잠을 열두 시부터 일곱 시까지 충분히 잤더니 그 어느 때보다 컨디션이 되게 좋으면서 두 달간 살을 진짜 잘 빼고 신나게 뺐거든요. 제대로 하시는 다이어트 하는 분들 보면은 다 신나게 빼요. 그리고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잠을 잘 자요. 근데 살이 안 빠지는 분들 보면은 잠을 잘 못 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은 잠을 잘 자기 때문에 덜 피로하면서 몸은 가벼워지고 뭔가 에너지가 높아지고 내 일의 효율성이 높아진다면 제대로 잘 빠지는 거죠. 다이어트를 계속 굶다가 또 여러 가지 다이어트 제품들을 하다가 안 되니까 마지막 수단으로 지방 흡입을 하시는 분들이 있죠. 근데 그런 분들 물론 피하 지방이 많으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가 되면은 빼면은 의사들이 잘 빼줘요. 거의 한 일 센티미터 남겨놓고 빼주는데, 문제는 이거를 빼고 나서 나중에 식욕이 올라요. 왜냐면은 우리 몸의 메커니즘은 지방을 잃지 않는 메커니즘이 안전하다 생각하기 때문에 지방이 어느 순간 너무 많이 빠졌다. 그럼 몸이 응급상태로 생각하면서 지방을 축적하려고 하기 때문에 지방이 축적하려면은 몸에서 그렐린 호르몬도 많이 나오고 또 식욕 억제 호르몬은 덜 나오고 하다 보니까 식욕이 올라서 오히려 내장 지방이 많이 찐다는 그런 논문들이 많고, 오히려 저도 지방 흡입을 하는 환자들을 보면은 되게 많이 먹어요. 빠졌다고 해서 운동도 안 해요. 왜냐면 운동 안 하던 사람들이 운동하겠어요? 지방 흡입 받고 날씬해졌다고 생각하고 또 먹던 대로 먹고 운동을 안 하다 보니까 내장 지방이 찌면서 살을 피하 지방을 긁지 않은 심지어 손가락까지 살이 쪄서 와요. 그래서 뱃살을 흡입하면은 팔뚝이 찌고 허벅지가 찌고 등이 쪄요. 그래서 팔뚝을 흡입하잖아요. 그러면 등살이 쪄요. 자꾸 이놈의 지방이 여기저기서 쪄요. 그래서 지방 흡입만 하면은 다 끝이 아닌 것 같아요. 결국에는 라이프 스타일을 다 좋게 만들고 운동과 식단을 해서 살을 빼야 정말 평생 갈 수 있는 거지, 단순히 식욕만 억제시키거나 아니면 단순히 피하 지방만 빼면은 이게 끝이 아니에요. 가끔 제가 듣기로는 위절제 수술을 하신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은 빨리 음식이 흡수되고, 그러니까 위가 조금 불어나니까 음식이 덜 들어오죠, 당연히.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고 조금 들어와서 빨리 빠져요. 또 배고파요. 또 조금 먹고 빠져요. 그러면은 이십사 시간 내내 하루 종일 과자를 먹고 계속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위절제 수술을 하신 분들이. 그래서 초반에는 살이 빠진 것 같아 보이지만 나중에는 백 킬로그램까지 찌신 분 봤어요. 어느 하나의 메커니즘을 내가 인위적으로, 그것도 수동적으로 빼려고 한다면은 오래 가지 않아요. 오히려 나중 되면은 다른 데서 바가지가 새요. 여러 가지 토탈적으로 내 몸을 제대로 공부하고 평생을 살아가야지, 그냥 의사에게만 의존해서 수술을 받는다던가 아니면은 약에만 의존해서 빼버리면은 사람이 정신이 피폐해질 수도 있고 오히려 안 찌던 부분이 더 찔 수도 있고, 운동은 계속 안 하고 먹는 거는 안 바뀌는데 그냥 뭔가만 계속 이렇게 수동적으로 하는 거는 결국에는 건강하지 않은 방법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선택하는 거는 결국에는 지방흡입도 저도 성형외과다 보니까 하니까 열심히 뺐는데 어, 여기만 안 빠져. 여기만 살짝 하는 거 괜찮아요. 부유방만 안 빠져. 이거 안 빠지죠. 약간 지방 흡입하면 괜찮아요. 그래서 뱃살도 옆구리만 좀 안 빠져. 그럼 여기만 하는 거는 오케이. 왜냐면 그분은 계속 운동을 하고 식단 조절을 하시던 몸이기 때문에. 근데 안 빠지는 군살은 의학적인 도움을 받으면 좀 더 효율적으로 빠질 수 있죠. 갱년기가 될수록 몸이 어려운 몸이 돼요. 보통 게임을 해도 레벨 일은 쉽잖아요. 근데 레벨 사쯤 되면은 우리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까지 가면은 그 레벨만큼 어려운 여러 가지 적들이 많이 나타나요. 몸이 다 enemy가 되는 거죠. <laughs> 네, 적이 된 것 같아요. 빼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그걸 하려면은 우리가 게임을 할 때도 공략집을 보잖아요. 게임 전략집을 보는 사람들은 되게 잘해요. 진짜 책을 한 세 권을 읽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일반인이 쓴 책 말고요. 의사들이 쓴 책, 그리고 의사이면서 본인이 살을 뺀 사람, 그리고 의사이면서 또 다른 사람도 살을 빼준 사람, 연구 결과가 확실한 사람, 이런 사람들의 책을 세 권 이상은 꼭 찾아보고 다이어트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렸을 때 부었다가 빠지면은 괜찮거든요. 근데 나이 들어서 부었다 빠지면은 바람 빠진 풍선처럼 좀 처지기 쉽더라고요. 그리고 지방세포도 사실은 혈관이 있는 데서 잘 자라지, 좀 안쪽에 있는 지방세포는 표면에 있는 혈관이 안쪽까지 잘 못 들어가기 때문에 안쪽에 있는 지방세포들은 조금은 생존율이 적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표면에만 빵빵하고 속안은 빈강정처럼 그렇게 지방이 된 경우들을 좀 많이 봤어요. 그래서 십 년 전에 지방 이식을 할 때 나중에 처져서 오시면은 뭐 실리프팅이나 어떤 시술을 할 때 공간이 홈 비어 있어요, 속안이. 그러면 훌렁훌렁 되죠. 그래서 지방 이식도 조금은 젊은 나이에 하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 너무 피부 얇으신 분들이라면은 조금 처질 수 있는 경향을 저는 좀 환자들한테서 본 것 같고, 최근 들어서는 레디어스라는 biostimulator, 그러니까 피부가 재생하는 그런 시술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러면은 볼륨을 너무 꽉 채우려고 하는 예전에 그런 필러 시술들은 조금은 사람들이 싫어해요. 왜냐면은 필러 많이 넣어서 얼굴이 비호감이 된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볼륨 위주의 시술보다는 약간의 볼륨 자연스럽게 하고 대신에 탄력을 주는 biostimulator 시술들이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그건 세계적인 트렌드고 좀 건강해 보이면서도 활력 있게 보이게 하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어, regeneration, 재생의학이 요새 많이 뜨고 있어요. 재생의학은 어떻게 보면은 줄기세포 치료랑도 거의 일맥상통하는 치료고, 노화된 세포를 다시 좀 건강하게 바꿔서 자기가 할 일들, 그러니까 이 세포가 콜라겐 만들어내고 또 뭐 proteoglycan이라는 수분을 먹고 있는 좀 촉촉하게 하는 성분도 살게 하고 엘라스틴도 살게 하고 새로운 신생혈관도 내게 하면서 얼굴을, 피부를 건강하게 만드는 그런 시술들이 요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얼굴이 볼륨이 꺼지면은 그거를 뭐 필러로만 꽉 채우려고 하지 마시고 지방으로만 막 빵빵하게 하는 것보다는 건강하게 내 얼굴을 채우는 시술을 저는 그냥 선호하고, 선호를 하다 보니까 또 많이 하게 되고 이래서 더 좋아하게 됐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예, 주변 근처로 가시면 됩니다. 간헐적 단식이 정말 너무 심플하게 살이 잘 빠지잖아요. 근데 그것도 이제 초반에는 그랬는데 제가 논문을 찾아봤더니 간헐적 단식을 시킨 물고기, 그러니까 zebra fish라는 게 있는데 그게 디엔에이가 인간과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동일하대요. 그래서 zebra fish를 사용해서 연구를 해봤더니 얘한테는 간헐적 단식을 시켰어요, 이 군에서는. 근데 이 군에서는 그냥 계속 먹던 대로 먹인 거죠. 근데 간헐적 단식을 시킨 그 군에서는 알의 생존 능력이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식 능력이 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 단식을 시키는 그 구간 동안 사실은 여러 가지 연구에서는 apoptosis라고 세포 사멸, 안 좋은 세포들이 사멸하고 더 건강한 유전자가 더 올라가고 노화가 방지가 되고 살도 잘 뺀다라는 연구들이 되게 많기는 한데, 이거를 지속적으로 많이 했을 경우에는 생식 능력이 떨어질 수도 있고, 그다음에 몸이 약간의 이 단식 기간 동안 비상상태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다른 에너지를 빼다가 써요. 그러다 보면은 여러 논문에서 살 빼니까 고혈압도 좋아지고 당뇨도 좋아지는데 대신 생식 능력이 떨어진, 오래 너무 너무 오래 지속되면은 생식 능력이 떨어진다는 거는 성기능이 약화되니까 어떻게 보면은 여자에게 있어서는 좀 임신이 좀 잘 안 된다던가, 그래서 임신 출산도 어려워지고 여러 합병증도 생길 수 있고 성욕도 감퇴하고 머리가 빠진다든지 에너지를 쓰는 집중력이 감소된다든지 그게 감소하는 수치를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무엇보다도 저도 간헐적 단식을 해보고 일일 단식도 해봤는데 이게 단식을 참는 기간 동안은 약간 수련하는 기분이 들어요. 근데 이거가 끝나면은 뭘 하냐면은 머릿속에 단식 끝나면 떡볶이 먹어야지, 단식 끝나면 케이크 먹어야지, 이게 계속 쌓여요. 그러다 보니까 단식 끝나는 딱 그때부터 이제 떡볶이 마음대로 먹고 케이크도 마음대로 먹고 이러다 보면은, 어떻게 보면 예전에는 우리 혈당을 몰랐잖아요. 근데 요새 혈당 스파이크 내는 걸 측정을 보면은 단식 기간 동안 혈당이 감소해 있다가 갑자기 내가 먹고 싶은 라면을 먹을 때 혈당이 확 뛰는 거죠. 그러면서 혈당 스파이크가 생기기 때문에 오히려 장기적으로 볼 때는 좀 건강하지 않은 방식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여러 선생님들도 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단식을 하게 됐을 경우나 간헐적 단식을 너무 오래 했을 경우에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의 그런 수치들이 조금 좋지는 않다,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다이어트나 헬스를 하기 전에는 어, 남자들이 운동하고 나서 이게 단백질 보충제랑 이런 거 먹는 게 되게 안 건강하게 보였어요. 뭔가 좀 부담스럽고 뭐 왜 저런 걸 이렇게 털어서 먹을까 했는데, 제가 해보니까 그런 걸 먹는 게 살이 잘 빠져요. 그리고 우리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또 세 끼를 다 고기를 먹기 어렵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이런 것들은 딱 핵심 영양분만 잘 챙긴 거기 때문에 어, 그거를 간편하게 먹을 수 있고, 어떻게 보면은 근육을 생성시켜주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영양제들도 먹어주는 게 훨씬 근육의 생성 속도를 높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아주 안 좋은, 만약에 뭐 스테로이드 주사나 이런 게 아니라면은 건강하게 내 몸을 챙겨줄 수 있는 영양 성분을 잘 섭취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정말 필요하다고 보고요. 솔직히 뭐 영양제 중에서도 개인적으로 싫어하는 건 효소. <laughs> 효소만 먹으면 살 빠진다는 거는 조금은 억지인 것 같고요. 사실 제 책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효소를 먹는 것보다 물을 많이 먹어주는 게 오히려 진짜 돈도 적게 들고 더 도움이 많이 되세요. 일단은 효소가 효과가 있으려면은 사실은 세제도 세탁물이 들어와야 이게 세제가 풀어지듯이 효소가 이렇게 몸 안에서 이거 뭐 아밀라제나 리파아제처럼 뭔가를 음식을 잘 소화시키는 게 되려면은 물도 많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제대로 음식을 잘 챙겨 먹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여러 가지 영양분 중에서도 근육을 좀 올려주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영양제들은 확실히 도움이 돼요. 최근 여자 의사들이 세미나를 하면서 모아가지고 한 가지 이슈가 됐던 게 있는데, 어떤 분이 되게 팔 근육이 딱 이렇게 높게 많이 생성이 되고 되게 엄청 팔이 예뻐 보이고 섹시해 보이는 거예요. 살을 잘 뺐는데 어떻게 이렇게 했느냐. 근데 그분 위고비를 했는데 근육량이 늘렸는데 근육 운동을 안 하고 늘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약간 획기적이다 해서 다들 물어봤더니 마이오 모모라는 그런 <laughs> 그런 약인데 가루 스틱 같은 건데, 이게 보니까 엘카르니틴도 들었고 또 아미노산도 들었고, 그래서 근육에 도움이 되는 핵심적인 원료들이 다 들어있더라고요. 이거를 챙겨 먹었더니 근육이 이 킬로그램가 늘었대요. 모두 다 귀가 솔깃해서 <laughs> 다 사 먹고 저도 사실 먹고 있고, 그래서 근육을 도와주는 그런 성분들로 되어 있는 엘카르니틴 단독 성분도 괜찮고요. 아미노산 제제도 괜찮고요. 이런 것들이 하나의 도움을 줄 수 있는 본드 같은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해요. 제대로 잘 챙겨 먹고 도움이 되는 그런 것들, 영양들을 챙겨 먹으면 오히려 식욕도 안 올라요. 왜냐면 근육은 식욕을 좀 줄여주거든요. 단백질을 먹되 영양분 같이 먹는 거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간혹 가다가 단백질 먹어서 조금 신장에 무리가 간다, 또는 먹었더니 약간 좀 몸에 두드러기가 올라온다 하시는 분들은 너무 많이 먹을 경우에 그렇거든요. 너무 많이 먹게 되면 보통 자기 몸무게의 일에서 일 점 오 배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그 이상 두 배, 세 배를 먹게 되면은 당연히 신장에서는 좀 부하가 걸릴 수 있고, 또 단백질 원료 중에서도 유당 불내증이 있으신 분들은 그게 락토프리로 나오는 단백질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먹으면은 피부에 뭐가 트러블이 나거나 하는 게 줄어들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너무 단백질만 먹는 걸 나쁘게 볼 게 아니고 본인도 어떻게 보면 먹어야 되는 거고, 나이가 들면은 고기 먹기도 힘든 분들이 있거든요. 소화 능력이 떨어지니까. 그런 분들은 진짜 저희 아버지도 단백질 파우더를 세 끼 다 먹으라고 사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얼굴이 너무 좋아지시는 거예요. 또 허리 아픈 것도 좋아지셨다고 하고. 그런 단백질이 노인에게는 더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전에는 칼로리를 되게 많이 따졌죠. 근데 칼로리는 진짜 숫자일 뿐이에요. 칼로리 보고 다이어트 하면은 진짜 근육이 많이 빠지실 거예요. 에너지도 빠지고. 그래서 그건 진짜 이십 년 전에 그런 방법이고, 칼로리보다는 혈당 위주로 체크를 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내 몸의 혈당이 어떻게 반응하느냐를 봐야 되고, 그리고 혈당을 오르는 걸 보려면은 혈당 측정기는 일단 한 십만 원 주고 사야 되잖아요. 그 전에 뭐를 보냐면은 당 성분을 보세요. 당이 몇 그램 들었는지. 각설탕이 당이 삼 그램이에요. 그러면은 이게 만약에 콜라의 당 성분을 보면은 한 이십, 삼십 정도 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콜라에 당, 각설탕이 열 개나 들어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커피에도 각설탕 하나만 넣어도 되게 달잖아요. 근데 콜라, 그리고 여러 가지 과일 음료도 보면은 당이 몇 그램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셔서, 아, 삼 그램에 각설탕 하나니까 각설탕 몇 개 들어있는지를 생각하면은 약간 이게 먹기가 힘들어지실 거예요. 그래서 칼로리 보지 마시고요. 편의점 가면은 당 몇 그램 들어있는지 환산을 하셔서 고르시면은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이어트에 대해서 칼로리만 적게 먹자 또는 음식만 조금 먹자라고 잘못 생각하고 빼면서 되게 힘들어 하시는 분 정말 많으실 텐데요. 제가 알려드리는 이런 꿀팁들, 이런 지식을 한상 딱 차려서 드릴 테니까 잘 듣고 또 잘 섭취를 해주시면은 제가 이야기한 대로 건강하고 얼굴은 저속노화로 늙어가면서 조금 생기 있고 더 예쁜 건강한 몸을 갖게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